선교사님 여기서 영접 기도를 한다든가 또 그 복음을 전하면 안 된다. 그 말은 빼고 하라고 했는데 내가 지금 영접 기도를 하기 위해서 여기 지금 방글라데시 여기 지금 13시간 비행기를 타고 왔는데 내가 이거 안 하려면 뭐하러 여기로 왔어 지금.
아멘.
그래서 바로 한 20일 전에 그 어느 한 지역에서 기독교들 목을 70명을 잘랐다는 거예요. 그리고 90명을 감옥에 보내고 그런 일이 있어서 황색 경보가 우리 대사관에서 내 핸드폰에 꽂혔습니다. 하나님, 나는 48년 동안 현장 전도를 하면서 죽으면 죽으리라. 12제자가 무슨 집을 사러 다닌 게 아니고 땅을 사러 다닌 게 아니요. 모두 전도하다가 마지막에 모두 다 순교했거든요.
아멘.
나는 이 자리가 순교의 자리가 되더라도 총이 날라오도 나는 피하지 않고 여기서 할 것이다. 그리고 집에서 떠날 때 가재도구를 다 정리했어요. 내가 못 살아오면은 마지막 내가 유서를 써놓고 갔습니다. 그래서 영접기도를 했습니다. 할렐루야.
아멘.
여러분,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백성이 돼서 천국 가는 길입니다.
아멘.
두 번째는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모여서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.
아멘.
세 번째는 예배를 드리는 그 성도들이 나가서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.
아멘.
마지막 네 번째는 모든 영광을 내가 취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.
아멘.
그리고 믿지 않는 여러분들, 믿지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개해서 같이 천국 가는 일이에요.
아멘.
이 이야기를 반드시 했습니다.
아멘.
총이 날라오고 칼이 날라올지 모르는 위급한 상황이었지만은 그래도 이 복음을 증거했습니다.
아멘.
또 한 지역은 힌두교인들이 사는 12,000명이 사는 조그만 그 동네였어요. 그런데 이 집들이 방 한 칸에 거기에 화장실도 없어요. 거기에 부엌, 그리고 거기가 조그만 이게 솥을 하나 놔두고 거기서 밥을 그냥 해서 먹는. 어디요? 지금 우리나라 가면 한 50년대 생활이더라고요. 거기 가서도 힌두교인들 불러다가 12, 13명이 왔더라고요. 거기서 영접기도를 했습니다.
아멘.
우리 대한민국의 어느 국민일보 기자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나는 1만 교회가 문 닫았는데 2만 교회가 문 닫았다는 거예요.
왜 문을 닫습니까? 하루에 30명씩만 만나서 전도하면은 문 달린 교회 하나도 없습니다.
아멘.
대한민국은 전도가 다시 일어나야 됩니다.
아멘.
다시 살아나야 됩니다.
아멘.
영접 기도가 능력이에요. 저는 44살까지 서울시교육청에서 공무원으로 근무했어요. 44살 때 나와서 한세대학교 신학대학원을 가지고 3년 동안 신구약을 백독을 했어요. 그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한 가지의 말씀이 있었습니다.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을 주셨어요. 영접하는 자, 곧 그 이름을 믿는 자, 하나님께서는 권세를 주십니다.
아멘.
아멘.
1분입니다. 1분. 1분 동안 이 기도를 따라하시면 구원받고 축복받습니다.
아멘.
1분이니까 따라하세요. 자, 살면은 전도요, 죽으면 천국인 거예요.
아멘.
우리가 무슨 누구 뭘 자랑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 믿는 게 아니잖아요. 믿지 않는 영혼들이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말은 능수능란하게 잘해요.
아멘.
전도는 안 해. 맨날 하라고만 그러지. 나부터 하는 거예요. 나부터.
아멘.
우리 가족부터. 유치원 때 예수 영접하고 우리 가족을 예수 그리스도 이남 칠녀가 모두 구원받고 우리 부모님이 다 구원받았어요.
아멘.
가족이 중요합니다. 아브라함, 이삭, 야곱 모두 가족들입니다. 한국교회 가족들이 구원된다면 한국교회는 다시 일어난다고 봅니다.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이 영접도 한번 따라 이거는 진짜 천국 가는 거예요. 오른손 올리세요. 할렐루야!
아멘.
그 힌두교인들 마음의 그 크기에 500여 분들 다 손 들었어요. 그래도 또 두 손 들어가겠어요. 두 손까지 딱 들고 할렐루야. 자, 두 손 드세요. 자, 하겠습니다. 자, 사랑의 주님.
네.
사랑의 주님.
좀 세게 하겠습니다. 자, 사랑의 주님.
사랑의 주님.
나는 죄인입니다.
나는 죄인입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예수님 이름으로 아멘.
아멘하세요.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
아멘.
한재수 목사님이 가장 어렵고 힘들 때 항상 전화로 위로해주고 같이 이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